안녕하세요, 달달코치입니다. 오늘은 포핸드 테이크백에서 팔로스루의 움직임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이 컨텐츠를 왜 만들었냐면 가로 스윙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 가로 스윙에서 팔꿈치를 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팔꿈치를 테이크백에서도 들었어, 피니쉬에서도 들었어. 근데 이 테이크백과 팔로스루, 후방과 전방에서는 드는데 이 중간에서 들지 않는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가로 스윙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고, 그러니까 가로 스윙이라는 건 테이크백에서 옆으로 나와서 스윙이 완성이 돼야 되는데 이게 팔꿈치 뒤에서는 들었어, 앞에서도 들었어. 들긴 들었는데 여기서 안 들다 보니까 스윙이 퍼올리는 스윙이 되고 마지막 피니쉬를 팔꿈치를 억지로 들면서 임팩트가 굉장히 불안정해지게 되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오늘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불안한, 불안정한 임팩트를 만들어내는데 결국에는 후방과 전방, 테이크백과 팔로스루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이 중간 다리에서의 팔꿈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완성시켜서 오늘 가로 스윙에 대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테이크백을 들었어요. 근데 여기 뒤에서 팔꿈치를 지금 들었거든요. 여기서 체중 이동 쭉 와서 몸으로 붙여서 나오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여기, 우리가 계속 팔꿈치 겨드랑이 사이에는 공 하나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공 하나 안 들어갈 뿐더러 공 하나는 고, 고사하고 옆에서 팔꿈치가 안 들어져요. 이 옆에서. 그래서 내가 지금 가로 스윙이 안 되고 퍼올리는 스윙을 하고 있다. 그러면 팔꿈치를 조금 인위적이더라도 바깥으로 계속 이 중간 지점에서 드는 게 중요해요. 팔꿈치를 아예 몸에 붙이지 말고 스윙을 해. 굉장히 겨드랑이를 넓게 벌려줘. 그리고 겨드랑이 넓게 벌려주고 마지막 피니시에서도 겨드랑이 넓게 벌려주려고 해야 우리가 몸 중심 축을 가지고 원심력을 사용해서 가로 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다입니다. 근데 여기서 대체로 아, 나는 팔을 많이 들긴 든 것 같아. 근데 붙어 있는 이유가 대체로 상체가 세워져 있어서 그래요. 이제 공을 잘 치거나 아니면 스윙이 좋은 분들을 보면 상체가 생각보다 많이 숙여져 있어. 그래서 팔이 조금 떨어져도 이 공간이 많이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공간 만들어서 스윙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어, 저 사람은 팔, 이게 팔이 낮은데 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실제 거리는 몸하고 팔하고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다. 왜? 상체가 충분히 숙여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숙여져 있기 때문에 이 거리가 완성이 되고 가로 스윙이 돌아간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가로 스윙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예를 들어 제 폼은 스윙 이 궤도가 완전 가로는 아니죠. 왜냐면 진짜 가로라고 하면 지면하고 수평으로 돌아야 가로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네 시, 열 시라고 하면서 사선으로 올라가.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내 몸에 지탱하는 각도이다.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상체를 숙여줘서 그 특정 각도에 맞춰주는, 이 각도에 맞춰주는 게 중요하지, 상체는 세워놓고 계속 팔로 가로를 맞추려고 하니까 이게 팔이 몸에 붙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스윙이 원활하게 나오지 않고 회전도 원활하지 않게 나오게 된다. 근데 상체를 숙이려면 당연히 상체만 이렇게 우리가 인사하듯이 숙인다고 되는 게 아니라 고관절과, 고관절은 이제 다리하고 골반하고 만나는 지점입니다. 고관절과 무릎의 완충 작용이 있어야 상체를 충분하게 숙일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코칭, 이제 티칭을 하다 보면 자세를 낮추세요, 자세를 낮추세요 하는 이유들이 물론 자세를 낮추기 위함도 있지만 상체를 충분히 숙여주려고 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를, 그러니까 나는 상체가 서져 있는 사람 같아. 그러면 무릎과 고관절을 충분히 구부려서 상체를 숙여주고, 그 다음 테이크백에서 체중 이동해서 나올 때 이 중간에서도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져 있는지를 체크해 주세요. 지금 당장 내가 예를 들어서 팔꿈치가 너무 붙어 있는 사람이야. 그럼 진짜 팔을 벌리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셔도 됩니다. 물론 팔을 벌려서 스윙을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만큼 파워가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 몸 회전과 팔이 들어져 있다는 이 개념, 이 스윙을 내 몸에 익히는 게 중요하니까 파워는 일단 둘째 치고 모션을 익히는데 포인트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퍼올리는 분들, 퍼올리는 분들은 이 스윙 폭이 굉장히 작잖아요. 내 몸으로 붙어서 올라가니까. 이분들을 가로 스윙으로 교정을 하다 보니 내 스윙의 길은 포기하지 않고 팔꿈치를 들어서 생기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첫 번째, 팔꿈치를 들어라.
그리고 팔로스루에서도 드는 건 당연하니까 이 중간 지점, 후방과 전방을 연결해주는 이 중간 지점에서도 팔꿈치를 몸에서 떼줘라. 근데 상체가 세워져서 팔이 붙어있는 사람은 이거를 들어도 문제니까 상체를 숙여줘야 하는데, 상체는 무릎과 고관절에 완충작용이 있어야 상체가 숙여지게 되고 내 팔꿈치와 몸통의 거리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이 두 가지들을 조금 체크해 보시고 일단 내 영상을 찍어서 상체가 세워져 있는지 일단 먼저 보세요. 그리고 무릎, 고관절을 충분히 쓰시고, 그리고 나서 팔꿈치를 내 몸에서 떼서 이격시켜서 스윙을 팔로스루까지 팔꿈치를 들어줄 수 있는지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가로 스윙 굉장히 많이 제가 다루기는 하는데 사실 이게 쉽지는 않아요. 퍼올리던 사람이 가로 스윙으로 바로 간다는 것 자체가 우리 몸이라는 게 그렇거든요. 우리 몸이라는 게 일로 계속 지나가서 습관이 생기면 여기에서 움직이는 방법을 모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요. 습관대로 당연히 치고 싶고요. 근데 우리가 나중을 위해서라도 스윙은 어쨌든 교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가로 스윙을 만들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요소들이니 꼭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빈 스윙부터 연습해도 되고 공 치면서 연습해도 되고. 근데 나는 한 포인트를 가장 중요하게 잡아야 된다. 그럼 팔꿈치를 몸에서 일단 떼십시오. 그건 필요에 의해서 상체는 숙여질 수도 있고 세워질 수도 있지만 팔은 몸에서 계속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팔꿈치를 꼭 몸에서 떼주는 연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로 스윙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것들도 많으시겠지만 궁금한 것들은 댓글 달아주시고 오늘도 열심히 했으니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달코치였습니다. 그래서 옆모습으로 오늘 정리를 하자면 테이크백에서 팔로스루에서 팔꿈치 들어는 알지만 다시 퍼올려서 팔꿈치를 여기서 들려고 하니, 물론 이것 또한 팔꿈치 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우리는 결국 가로 스윙은 테이크백에서 체중 이동, 팔꿈치 몸, 팔꿈치가 이 중간에서 떼어져 있어야 돼요. 이 중간에서 떼어져 있어야 자연스럽게 팔로스루와 팔이 회전해서 피니쉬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 부분에서 지금 몸에 붙인단 말이에요. 이 부분에서 몸에 붙이고 다시 들어 올리려고 해요. 그러면 퍼올리는 스윙이 너무 많고 공 거리가 가까워져서 제대로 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없으니 팔꿈치 중간에서 들어주시고, 그리고 상체가 세워져 있어서 팔이 떨어지는 분들은 상체를 숙여야 되는데 상체를 숙이는 데는 고관절과 무릎에 완충작용이 있어서 상체만 숙이더라도 벌써 팔에서 몸이 이격이 돼요. 떨어져서 나와서 떨어져서 팔로스루, 나와서 팔로스루, 나와서 팔로스루.